어, 예, 이렇게 되면은 진짜 value 챙기면서도 밸런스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프레딧 브리온 같은 경우에는 딜라이트 하면 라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물겠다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거리를 두고 오지 마. 하지만 프레딧 브리온은 우리는 들어갈게. 이런 조합이기 때문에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그렇죠.
음.
거기에 있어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프레딧 브리온이 길게 보기보다는 본인들이 계속 주도를 해야 된다. 사실 한화생명 무시할 수 있는 팀 없거든요. 그 한 방 때문에.
음.
중간중간 정말 다양한 밴 픽을 또 소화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요.
근데 그 한 방이라는 게 문제라서 상대를 아예 다운시키려면 한 대 치고 한 대 더 때려야 돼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사실상 이 세트는 한화생명이 무섭다.
네.
그런데가 돼버립니다. 삼 세트에서의 마무리 짓지 못했던 장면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한화생명 e스포츠가 항상 이 세트를 갈 때는 뭔가 좀 색다른 픽을 등장을 시키면서 거기서 변주를 줬었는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조금 무난한 그런 밴 픽으로 보여요.
자, 그런데 음.
그렇죠.
그래서 프레딧 브리온 손에 좀 달린 것 같습니다.
어, 이동선.
어.
이게 솔랭 카정 동선이고 사실 프로씬에서도 가끔 나와서 성과 내거든요.
피넛이 또 이런 동선을 보여준 적이 있죠.
그렇죠. 이게 그래서 단지 근데 아직 강타가 서로 일단 눈치 싸움이고
보다가
네.
쫓아내고 그러니까 강타 눈치 약간?
보다가
큐큐 강타!
에
어우, 이게
아우!
이러면 대박 냈죠?
맞습니다. 강타도 뺐고 그거를 오히려 뺏었습니다.
말렸을 때 숨도 못 쉬는 정글은 아, 아니거든요.
어, 지나갑니다.
와, 참.
압박을 아주 시원하게 주는.
근데 이게 포탑을 두 대
단지, 단지.
그런데
맞았고, 근데
예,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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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단지, 단지.
아니, 예, 예, 아니, 아니, 그래서 이게 좀,
래퍼 왔어요.
예.
예, 예,
온플릭이 빠져 음파가
오퍼.
약간, 약간
맞았는데 네.
자, 그렇죠.
지나갑니다가 됐죠? 어. 그러니까 그게 변수였어요. <laughs> 포탑에 갑자기 사방에서 맞으니까.
어, 탑에.
탑은요.
오,
오!
두두가
와우!
와우!
두두.
두두!
음.
여기서도
화약통을 맞고, 아.
딱 갱플랭크 전형적인 킬각 잡는 시나리오가 됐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일 렙부터 계속 딜교하다가 이 렙 찍고 나서부터 화약통 맞고
이거야. 난 대회에서 강해.
음.
그랬군요.
다른 쪽으로 설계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이거는 힘들더라도 그냥 메이킹 할 생각이었는데
음. 어, 네, 마무리, 와!
아니다 들었다.
오,
아이 온플릭.
원플레이!
여기 또 사령관이 살아나죠.
와, 이게 이 세트의 한화생명인가요?
네, 그렇죠. 이거
어 이거를 방해하기 갑니다.
프레딧 브리온도 이거 주면 답 없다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아 강한 싸움. 네.
다 왔거든요.
그리고 딜라이트 육 레벨.
싸움 좀 번집니다 이제.
앞에까지 오고 다 왔어요, 지금.
예.
오 대 오입니다.
다 옵니다.
일단 리셋, 일단 리셋.
근데 문제는 오공이 궁이 있어요 아직.
모건의 분노가 좀 차올랐는데요.
아까 오공이 뭐 미드 쪽에서 소모값이 많았으면 모르겠는데 들고 있는 것도 많아서.
그렇죠.
어 근데 그냥 내주나요?
그러니까 이게 라인을 지금 미드를 받아먹고 있는 한화생명이기 때문에 프레딧 브리온이 이거 메가나르 타이밍에 그냥 먹겠다는 판단을 했거든요. 이거 그냥 포기합니다. 그러니까 애매하게 우리가 지금 오공이 점멸이 없는데 들어갔다가 사건이 나면은 큰일 날 수도 있다라고 한화생명 e스포츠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음. 쌈디
그렇죠.
예. 근데 이거 징크스의 더
쪽을
에, 어, 먹고
때문에
네, 내려옵니다.
예, 예, 예.
어, 네.
예.
일단 매혹이 빗나갔죠?
그렇죠.
삼키면서 이동.
갱플궁이 또 어모궁으로 설치가 됐기 때문에 뭐 프레딧 브리온도 더 들어가진 못했고, 이게 원래 어,
달려요?
어, 라칸.
어 순간적으로
어?
달립니다.
그리고 탐켄치가 신난다는 이거 와!
그리고 들어가서 온플릭 위험. 뒤쪽 탈출했습니다만 이걸 딜라이트 잡았어요.
와 하고 그리고 신난다
땀딜!
쌈디가 먹었고요.
상태, 그리고 약간 버티고 있거든요. 이거 다음 것까지도 아지르가 아지르가
랩터가 네. 어디로 가요?
이거는 처형돼야 되겠죠?
수색을 하겠죠? 예.
예. 그나마 베스트는 처형입니다.
멀리 가는데
리신이 어
어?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네.
어,
와
이걸로 뭐 되나요?
찔렸나요? 안 찔린 것 같은데?
그렇죠. 지금 약간 약간 스친 느낌도 있고,
예.
애매하죠. 이게 맞은 건가요?
예.
어,
예.
아니에요.
맞았네요.
아, 미간을 스쳤군요.
그래서 카리스가 먹었고 그 대신 여기서 조금 이득은 보겠지만 어, 한화생명 입장에서 얻은 게 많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 밀고 싶은 거예요. 자꾸 갱플을 땡겨가지고.
그런데 이쪽에 모건도 오거든요.
예.
모건의
이번에는 그래도
예.
분노는 좀 약간 애매하긴 한데 밀릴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이번에는 예 이번에는 어
아, 근데 라바가 활 딜러 맞았고?
라바비형!
예, 이거
우와 이거 다
라바비형
잡, 라바, 라바?
들어갑니다.
돌았어요.
그래서 결단 내리고
잡았고요.
그리고 포탑도 없는 상황에서 랩터도 위험합니다.
맞습니다.
랩터도 끊깁니다.
와 한화생명 그리고 온플릭.
어.
야, 이거 오공을 왜 풀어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임팩트인데요.
예, 약간 지휘관 온플릭이 선봉장 두두를 되게 잘 이용하는 느낌이죠. 오늘 경기가 있기 전까지의 프레딧 브리온은 예,
어, 예.
쌈디를
한번
헤나가?
삼켰는데 모건도 왔어요.
뱉었을 때, 예, 그래서 약간 어, 근데 두두의 커버가 또 있죠.
그리고 뒤쪽으로 밀어내는데
어,
두두가 예,
아래쪽에 두두가 깊게 왔어. 도망기가 도파로켓.
그리고 수영 초토화?
아니, 두두가 옆구리에서 어 근데
그런데
그리고 모건이.
근데
두두가 네
그리고 딜라이트 달립니다.
오 긁어 근데 달라붙고
물어요. 두두를
이거는 잡았죠?
프레딧
풀었어요.
오!
브리온도 이러면 근데 신나다가 만약 터지면
터지긴 했습니다만 일단 모건이 맞아주면서
예, 모건은 일단
아 계속 예, 예, 아니, 지금 체력들이
랩터 도망가요.
그리고 라바 등장.
체력들이 예 계속 신난 상태가 돼버리면 예, 잘못하면 다 쓸릴 수 있으니까요.
라바가 슬쩍 다 도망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용이 지금 삼십 초 남은 상황에서 예, 랩터의 상태가 지금 좋지 않습니다.
빨리 정비해야 되거든요. 막으려면. 예.
시작하면은 바론을 먹기 굉장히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프레딧 브리온이 억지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두 약간 빨아들이는데요. 빨아들입니다.
원래 어, 바다용은 먹은 쪽에서는 지속 싸움을 계속 유도하면 무조건 좋거든요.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어, 가기는 가는데 절반 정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프레딧 브리온 입장에서 상대가 끝까지 쳐주면 기회예요. 근데 끝까지 쳐주진 않겠죠?
함께 습니다만
와, 아지르!
오.
이걸 흘려냈습니다만 결국 이걸
그리고 라바?
예, 한번.
라바가 위험하죠?
예, 일단은
끊겼고요.
그리고 모건까지?
밀고 들어갈 수 있나요? 예, 한화생명이 워낙 힘이 세서 처음에는 교환이 좀 되는 것처럼 보여도 어차피 끝까지 싸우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예. 음? 예.
초자도 빠지고 다시
또 시간을 벌었습니다.
근데 또 그러니까 또 쳐요.
어 이거 안 끝내네요.
근데 일단 와드가 없어서 랩터도 음파로 확인해야 돼요.
아니, 예, 이건 그러니까 다시 끌으면서 어, 자꾸 어, 랩터, 와,
달려들어서 카리스가 발로 차긴 했는데 그 다음 뒤에 있어요?
아,
없지요.
와, 카리스,
카리스!
혼자 있어와서 아무 상관이 없었네요. 결국은 이렇게 해서 바론이 넘어갑니다.
와,
와, 이 세트의 한화생명.
이길 것 같은데요. 방금 메이킹 스킬도 다 빠져가지고 아리 리신이 메이킹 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미드 날아가고 결국 메가 포탑도 날아갔습니다.
예,
억제기도 바로 나라 일보 직전 날아갔고요.
계속해서 한화생명 e스포츠는 이거를 유지하고 싶을 겁니다. 밀고 가면서 라인 클리어도 그렇게 좋지가 않은 편이라서
막을 힘이 없어요.
더 가네요. 여기까지 날립니다.
여기까지 하고 집 갔다가 장로용 쪽 자리 먼저 잡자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와.
천천히 들어오고 있고요.
한화생명
뭐 날릴 거 다 날렸습니다.
또 온플릭 같은 경우는 지금 무서울 게 없죠. 한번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그러니까 앞에 있고요. 화약동지 대기하고 있고
그리고 뭐 나르 같은 경우에는 메가나르가 빠지면은 이제 씨씨가 없습니다.
초강력!
지나갔습니다만 그 사이에 억제기는 날아가고요.
어, bottom이랑 미드 웨이브 들어오는 거 이거 이용하나요, 한화생명?
아 진짜
월광포에 맞았는데
월광포와!
빵빵빵빵빵빵! 아 근데 돌아요. 또 온플릭이 돌아요. 그래도 어 저거 상계 기적인데 거의.
그렇죠. 그래서 딜라이트는 저 도는
어 이거
어, 예, 예.
도중에 홀렸죠?
살긴 살았는데
그럼 아펠이 리필해서 왔을 때 펜타가 거의 유일한 역전각? 그러니까 그걸 안 주네요.
그러면 그냥 장로 먹으면 그만.
와, 한화생명 진짜 잔인하게 게임합니다.
맞습니다.
네.
발을 묶고 싶은데
근데 이거 나가야 돼요.
어, 순간이동. 그래서 뒤쪽.
프레딧 브리온의 유일한 역전각은 여기서 한타 대승 후에 장로 먹기.
예. 네.
자, 쌈디를
쌈디 쪽? 어? 쌈디를?
쌈디가? 와!
어, 쌈디를, 어?
어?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근데 라바도 체력이 적긴 한데?
그리고 라반 일단 빠졌고요.
물려줄 수 있었고
예, 아 이게 카리스가 엄청 세요.
이제 랩터가 잡힐 것 같은데요.
랩터가 전사면요.
사실 이게 이게 쌈디가 잡혀도요.
모건은 넘어갔습니다만
어, 그래도 해나, 해나, 해나.
예, 어 그래도
어 근데
해나가 치고 달립니다.
아래쪽으로.
아니 아래쪽을 때리긴 때리네요.
근데 이게 나머지가 다 엄청 세거든요, 한화생명도. 그래서 좀 더 봐야 돼요.
어, 그리고 해나?
해나가 잡았어요.
어? 어, 이게 아, 카리스까지 잡힌 거는?
이러면 이러면 근데 장로 근처거든요.
네. 그렇죠.
장로.
그리고 해나가 중력포?
근데 문제는요.
아니 이러면 장대
묶였어요, 묶였어요.
문제는 회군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프레딧 브리온도.
아, 아 쌈디가 위험하네요.
아 이게 미니언들이 너무 많아서 프레딧 브리온도 회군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순간이동. 갱플랭크 순간이동.
회군하셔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예.
돌아와야 됩니다.
자, 두두 왔어요. 두두 왔어요.
돌아오셔야 됩니다. 수도가 터져요. 수도가.
어, 그래도 막은 것 같죠?
그래도 한번 일단 그래도
해나가 갑니다.
네.
막을 사람 막고 먹을 사람 먹는다가 만약 되면 그게 진짜 역전각인데, 아 지금 곳곳에 지금 아 지금 이거 견제형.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죠. 이거 여기도 비상이고 저기도 비상이고.
그리고 아지르 이십 초인 상황에서 갱플랭크 오고 있는데 이거 무기는 좋아서 일단은 빠릅니다.
저거 화약통에 금 맞으면 안 돼요.
네.
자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볼때는 받고 있어요.
화약통에 맞, 맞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초강력 초토화도 날라올 수 있어요.
화약통에. 예, 여러 가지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네, 뭔가 많은데 일단은 해나
화약통
뻥뻥 와!
빵!
지나갔고
어!
와!
잡았어요.
먹었어요, 해나!
그리고 브레!
그리고 브레스 시작.
브레!
프레스 프레스 일로 와!
브레스!
갱플 큐 까먹어봐.
하나 브레스
큐 먹.
야,
터집니다.
예.
프레딧 브리온!
여전히 힘 차이는 좀 나니까.
십오.
예, 어, 이쪽도 아,
이거 괜히 줄거 있는데
어, 이거 라칸 달려요, 라칸 달려요.
근데 와, 이거
줄거 있거든요.
앞에 화염포?
장로 타임. 장로 타임.
오!
이거 아픈데.
아, 근데 근데 와, 그래서 나가면서 장로 드래곤을 활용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네, 근데 랩터 위험하죠?
근데 센 건 엄청 세
문제는
그리고
한화생명도.
top 쪽에 또 웨이브가 옵니다.
회군하셔야 됩니다. 예.
회군해야 돼요.
<laughs> 아, 그래서 프레딧 브리온 생각은 그겁니다. 삼억제기가 밀렸던 상황에서 상대가 바론 먹고 오면 어차피 못 막는다. 그래서 우리가 장로의 힘이 있을 때 차라리 한타를 먹고 장로까지 먹으면, 아, 그러니까 바론까지 먹으면 진짜 역전이다.
음, 브레스는 없습니다.
예, 같이 끌고 가면서 그리고 상대 쌍둥이도 없으니까 어차피.
어, 근데 헤나 일단 한 대 맞았고요.
예, 프레딧 브리온이 먼저 걸어야 되거든요, 이론상.
위쪽 위쪽 위쪽.
근데 랩터가 보여주나요?
어,
아, 근데
라바가 매우 하지만
근데
그리고
어,
와, 잠깐만요.
메가 나와요.
예.
근데 호응이 근데
일단 빠지고
카리스의 도스
카리스 들어갔고 그리고 헤나가 딜을 못해요.
떼고 넘기고 이러면 신난다.
딜라 띄워도 딜은요?
신난다 터지고 뒤에서 우플릭이 돌고
딜은 없습니다. 트리플 킬.
백 명.
한화생명.
그리고 결국 올라왔었던 헤나도 여기서 전사합니다.
아, 세트의 한화생명.
결국 이 세트의 한화생명 quadra kill과 함께 결국 이렇게 마감이 될 듯 보입니다.
와, 괴물 모드 on.
잡아냈습니다. 이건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제제.
그 부분의 빈틈을 잘 파고들면서 이 세트 시종일관 뭐 물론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는데 마지막에는 뭐 전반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경기 끝에 마감을 졌습니다.
음.
그래서 참 다양하게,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모든 라인에서 주도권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눈에 띄긴 하지만 갱플랭크가 진짜 중요한 픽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맞습니다.
그러네요.
갱플랭크 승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네.
지금 거의 뭐 육십 퍼센트대 후반을 찍고 있어서.
예. 그러니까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나오면 이기는 느낌이에요.
기분 탓 아닌 것 같은데 어제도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예. 네.
레오나를 끝나면 가자 얘들아.
억제기 부수면서 천천히.
어.
미니언 끌고 가면 변수 없어.
됐다.
아, 아리 노공, 아리 노공.
아니라고.
아 그냥 빼면 돼.
나르 나르.
나 앞에 물었어.
앞에 잡아줘.
오케이, 봐줄게.
앞에 때리는 중. 앞에 죽였어.
앞에까지.
나 펜타, 나 펜타, 나 펜타.
앞에 어.
펜타 펜타 달래 펜타 달래 펜타 달래.
펜타, 펜타.
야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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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는 매겨줘야지.
펜타, 펜타. 야, 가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가자, 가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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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성주야.
어째 지금 들어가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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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네, 네, 네. 못 따라온다. 아이, 이 낚시했어 이 사람이.
아.
바이.